아, 이거 대전 보내려고 지금 이거, 아, 이거 상당히 큰데, 아이고, 이거 조금 상처가 났네. <laughs> 대전 보내려고 지금 이거 이제 택배 왔어요. 보내려고. 예. 요 물 나오잖아요. 이 고추 이렇게 씻어요. 씻어가지고 이렇게 씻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렇게 통에 있죠. 이렇게 해서 씻어가지고 이 고추가, 예, 누나 집에 거 고추 이거 이렇게 해서 건조시켜요. 예. 그래서 깨끗하게 막 손으로 씻는 건 다 안 씻어지거든. 이 통으로 돌려가지고 깨끗하게 이렇게 씻겨서 나와요. 이렇게, 예, 이렇게 해서 합니다. 그래서 고추 사람이 불러가지고 이렇게 좀 씻었는데, 아, 이건 지금 우리 형이 준 거, 형이 요걸로 해서 숙성해서 익은 다음에 따거든요. 한번 열어볼까? 나름 안 오날라나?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, 예, 건조기도 기계가 이제 200 넘는다 하던데, 예. 뭐 이제 형이 준 거 저기다가, 아, 고추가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나오죠. 와, 딱 무겁다, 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고추를 일단 이렇게 해서 여기로 전화하시면 돼요. 이렇게. 깨끗한 걸 좀 드셔야지. 깨끗하게 한 거. 이게 속일 수가 없거든. 먼지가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해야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